어머니가 심부름 시킬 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스타트업 내 돈 들여가지고 내 시간 들여서 내가 주식 100% 가지고 있는 내 회사인데, 회사가 어려울 땐 내가 돈도 다 넣고 이랬는데, 근데 무슨 횡령입니까?
그렇죠. 음.
횡령은 다른 사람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 있지 않을까요?
이제 횡령에 대해서는 항상 출발점부터 다시 잡아봐야 됩니다. 자, 형법 제355조 제1항은 외운 건 아니고 잠깐 읽겠습니다.
정직한 사람이에요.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 재물을 횡령하거나 그 반환을 거부한 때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예.
자, 그럼 여기서 가장 먼저 시작하는 말은 타인의 재물이에요. 그럼 타인은 누구냐? 내가 아닌 다른 사람.
그렇죠.
흔히 생각하기에 타인 하면은 뭐 김성훈 변호사님 타인이죠. 저랑 저 촬영 감독님도 타인이고 사람만 생각하기 쉬워요. 그래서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이 본인이 세운 회사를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을 못 하는 겁니다. 근데 사람은 이제 자연인도 있지만 법인도 있어요. 그렇죠? 그럼 나 법인 설립했다 맨날 이해하고 다니지만 그게 알고 보면 다른 사람인 걸 까먹는 거죠. 그래서 회사 돈을 쓰면은 타인의 재물을 쓴 게 되는 겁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자, 법인 얘기를 아까 해주셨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오해를 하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어요. 내가 100% 주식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회사는 나와 별도의 인격체와 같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거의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되는 별도의 재산의 소유자가 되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그동안 일궈온 회사라고 하더라도 이 재산을 마음대로 쓰면 안 되고 항상 근거가 있어야 한다는 거.
네.
바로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횡령이라는 거는 정말 고의적으로 회사 돈을 빼돌리는 나쁜 경우들도 있지만 생각보다는 이 회사의 재산을, 이 회사의 자금을 사용하는 데 있어가지고 제대로 인지를 못한 상태에서 저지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용도가 정해진 금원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근데 형법에서는 용도가 정해진 금원을 다른 용도로 쓸 때도 보통 회사 돈을, 그럴 때 보통 횡령으로 많이 수사가 이루어지는데, 이제 보통 회사는 이제 경비가 다 정해져 있고 이제 경비마다 특정한 용도로 이렇게 쓰게 돼 있는 돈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면 뭐 다른 사람한테 투자받은 돈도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정부에서 지원금도 많이 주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임의로 자기 경비나 뭐 자기 자동차 사는 데 쓰고, 법인을 설립했으니까 그만큼 뭐 세금 감면 혜택도 있으니까 다 비용 처리해서 자기 임의 용도로 사용하고, 이런 경우들이 이제 횡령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
근데 보통 자기가 이제 1인 회사를 세워서 아 이건 내 회사고 내가 뭐 대표이사도 하고 1인 주주도 하고 해서 이 돈 내 돈이야라고 생각하고 막 썩다가 이제 횡령으로 수사를 받는 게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네. 막 썼다가.
막 썼다가.
네, 막 썼다가. 자, 그러면 어느 경우가 막 썼다가 되고 어느 경우가 횡령이 되는지 사실 case by case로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 횡령의 개념은 아이스크림 사가는 윤여헌 변호사의 어린 시절로 일단 인식을 하고 있는데, 자, 이 과정에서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가 가수금이란 표현을 많이 써요.
네. 아, 가수금.
가수금.
네.
도대체 가수금은 무엇인가?
네.
가수금처럼 많이 쓰지만은 무슨 의미인지 모르는 용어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차차 이제 알아봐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요. 자, 이 가수금이라는 것들이 어떻게 문제가 될 수 있고, 회계적인 걸 제외하더라도요.
어떻게 횡령이라는 범죄랑 연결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우리 윤여헌 변호사랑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 철컹철컹 오늘 첫 번째 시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